불타는 트롯맨의 황영웅이 일 위로 결승 라운드 진출과 함께 최근 화제의 인물로 등극하며 뜨거웠습니다. 의혹에 휩싸인 상황 속에 어제 전격적으로 사과문을 발표하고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는데요. 항상 어떤 사안이 발생하면 추측성 보도가 도배를 하여 사실에 접근하지 못하고 낙인 찍어버리는 안타까운 결과를 낳기도 합니다. 최근 핫한 뉴스로 중심에 선 황영웅의 의혹에 대해 근거 없는 무분별한 여론몰이 대신 냉정하게 팩트체크를 통해 누구도 쉽게 하지 못하는 진실에 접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황영웅의 의혹 팩트체크 네 가지는 무엇일까요? 팩트체크 일. 상해 문제는 당사자 간 합의 해결되었다. 칠 년 전 이십이 세 때 발생한 친구와의 폭력 문제는 벌금 오십만 원과 당사자 간 합의금 삼백만 원으로 종료된 사안인데요. 물론 벌금 오십만 원이 부과된 상해 사건이기에 비난은 피할 수 없고 평생 오점으로 남을 일이 분명해 보입니다. 그러나 벌금 오십만 원 부과된 사실에 대해 엄청난 범죄자로 몰아가는 것은 화제성 여론몰이에 가깝다는 사실입니다. 이십이 세 때 철없던 시절에 발생한 일이고 합의된 사안이라는 점에서 너그럽게 볼 수 있는 측면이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팩트체크 이. 문신 문제는 본인 기호 선택의 문제이다. 문신 문제는 어른들의 시각으로 보면 혐오스럽고 왜 저렇게 했을까 의구심이 드는 것은 사실이지만 오늘날 타투가 일반화된 걸 생각하면 비난의 대상은 아니라고 여겨집니다. 팔뚝에 일부 새겨진 문신을 온몸에 한 것처럼 과장하고 일본 정통 문신으로 몰아가며 근거도 없이 조폭 이미지를 조장하는 것은 선정성 여론몰이에 불과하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문신은 사람에 따라 불쾌하게 볼 수는 있지만 본인 선택의 기호 문제이기에 비난 대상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팩트체크 삼. 학폭 문제는 풍문이거나 제삼자 주장이다. 요즘 사회 분위기가 학폭 문제에 대해서는 매우 민감하게 대하는 게 사실인데요. 폭력으로 인간의 존엄성을 말살하는 행위이기에 비난받아 마땅합니다.
중요한 건 피해 당사자가 직접 구체적 진실을 말했을 때 신뢰가 담보된다는 데 있습니다. 현재 떠돌고 있는 의혹들은 제삼자들이 보았다, 들었다고 주장하는 내용들이어서 정확한 팩트로 보기에는 무리가 따르고 일부 유튜버들의 주장이라는 것입니다. 팩트체크 사. 진달래 하차와 동일선상에서 보면 안된다. 미스트롯투에서 진달래는 학폭 문제로 중도 하차하였는데요. 피해 당사자가 직접 문제를 제기한 사안이었고 별도 사과문 없이 방송을 통해 전격 하차하였습니다. 키포인트는 공식 사과문 발표가 없었다는 것이고 황영웅은 사실을 인정하고 정중하게 사과문을 발표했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완전한 존재가 아니기에 누구나 잘못을 저지를 수 있는데요. 다만 참회를 하는 사람을 향해 침을 뱉지는 말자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진달래가 하차했으니 따라야 한다는 것은 조금은 무리한 주장이라고 여겨집니다. 인간은 누구나 완전하지 않기에 장발장처럼 가능하면 긍정적인 시각으로 포용하고 성찰의 기회를 주자는 게 저의 일관된 생각입니다. 황영웅이 과거의 잘못들을 무겁게 받아들이고 성찰의 시간 속에 아름다운 노래를 통해 빚을 갚아주길 바라며 응원합니다. 연예가의 한 뉴스를 심층 분석하는 연예포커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관심입니다. 감사합니다.